자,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코난테크놀로지 위에서 올렸다 뺐다 하는 이 지금 기준은 정리하려고 하는 의도가 큽니다. 16,000원짜리를 120,000원까지 다 나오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싹 정리. 싹 정리. 더 가던 말던 내 거 아니야. 싹 정리. 다 나오세요. 자, 코난테크놀로지 싹 정리요. 셀트리온 시리즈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은 내려오든 말던 지금은 셀트리온 헬스 좀 빠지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중장기로 내리던 말던 갖고 가세요. 홀딩. 예. 셀트리온 제약도 그냥 들고 가세요. 홀딩. 셀트리온도 들고 가세요. 자, 내리던 말던 쫄지 마시고 들고 가세요. 자, 매집하기 위해서 올렸다 빼는 거니까 저도 노려보고 있는데 조만간에 좋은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자, 들고 들어가세요. 겁먹지 마시고요. 자, 에코프로 지금 많이 올라가죠. 에코프로 지금 2차전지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 2일선 탔어요. 2일선 타고 윗꼬리 지금 달았어요. 달았는데 저라면 여기서 정리해요. 저는 싹 팔아요. 싹. 자, 싹 판다. 50%고 뭐고 다 정리. 에코프로 싹 정리입니다. 100% 정리. 자, 에코프로 100% 정리한다 안 한다? 100% 싹 정리한다. 더 가던 말던 내 거 아니야. 싹 정리. 싹 정리합니다. 욕심 부리지 마세요. 싹 정리. 모두 정리. 에코프로. 에코프로 싹 정리입니다. 자, 2차전지 대장 역할을 했는데 싹 정리. 올라갈 만큼 올라갔어요. 다 나오세요. 자, 욕심 부리지 말고 정리해. 이거 정리해줬나? 앞에서 3만원대 정리해줬던 것 같은데. 다 정리. 자, 솔트룩스 정리. 솔트룩스 정리해요. 신규 절대 금지. 나오세요. 올라가든 말든 나오세요. 욕심 부리지 말고 나오세요. 미래나노텍. 자, 지금부터 미래나노텍은 신규는 금지고요. 5일선만 갖고 싸워. 짧게 싸워, 짧게. 5일선만 갖고 짧게 싸운다. 자, 5일선 깨지면 나와. 신규 금지. 자, 오늘 인기 검색어 종목 여러분들 체크해드렸으니까 시장 대응 잘해서 잘 싸우시길 바라겠어요.